Lips red like roses, tasting of wine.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VS Code를 설치하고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고 크롬 브라우저에 Web Developer라는 extension까지 설치를 해두었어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 걸 한번 해볼 텐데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이 VS Code라는 프로그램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좀 도와주는 텍스트 편집기인데요. 뭐 윈도우의 메모장이라던가 macOS의 뭐 이런 노트 이런 것도 텍스트 편집기긴 하지만 VS Code는 프로그래밍을 되게 다양하게 보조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무료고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파일을 하나하나 열어서 작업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폴더로 만들어서 관리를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프로젝트를 위한 폴더를 세팅할 건데요. 자, 폴더는 여러분이 아무데나 만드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바탕화면에 만들게요. 바탕화면에 New Folder. 그래서 폴더의 이름도 뭐 다르게 하셔도 뭐 상관은 없는데요. 책과 똑같이 하셔도 되고 뭐 다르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캠프 스프링 1이라고 할게요. 자, 폴더를 만들었고 이 안엔 아무 내용도 없어요. 그쵸? 자, 이렇게 그냥 일단 만들기만 하는 거예요. 만든 다음에 지금 VS Code가 우리가 실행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Open Folder, 파란색 버튼 또는 파일에 Open Folder 이 메뉴로 가셔도 돼요. 그래서 VS Code를 실행하고 우리는 폴더로 프로젝트를 오픈한다를 기억하시고, 자, Open Folder 하신 다음에 방금 만든 바탕화면에 이 폴더를 선택하고 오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왼쪽에 폴더 이름이 표시가 되고요. 뭐 welcome 어쩌고저쩌고 뜨는데 요거는 꺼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요 폴더가 우리의 프로젝트 폴더이면서 가장 뿌리가 되는 최상위 폴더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root 폴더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럼 이 root 폴더에 어떤 걸 하냐면 여기에서 지금 Explorer라는 요 메뉴가 보이시죠? 그거는 요 왼쪽에 첫 번째 아이콘을 한 번 누르면 없어지고요. 얘를 또 한 번 누르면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자리가 좀 부족하다 했을 땐 좀 꺼주시고 꼭 봐야겠다 하면 켜두시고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좀 켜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걸 하냐면 새로운 파일을 좀 만들어 볼까요? 자, 파일을 만들 때에는 뭐 여기에서 바탕화면에 있는 윈도우 탐색기나 파인더에서 만드는 것보다는 일단 프로젝트 폴더가 오픈이 된 후에는 여기서 만드시는 게 좋은데요. 여기에 이 아이콘 보이시죠? New File, 얘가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드는 거고요. 얘는 폴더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린 지금 파일이 필요하니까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New File. 자, 그러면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이름을 입력할 때에는 반드시 확장자까지 잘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start.html. 자, 이렇게 만들면 일단 이 VS Code가요. 아, 얘는 HTML 파일이구나 라는 걸 인식해요. 인식을 하고 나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죠. 그쵸? 그 중에 첫 번째가 내가 뭔가 글자에 단축키만 넣어도 얘가 알아서 미리 정해놓은 템플릿들을 불러주는데요. 그걸 우리는 이제 Emmet 기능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HTML 문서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마크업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막 다 외워서 쓸 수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미리 해놨겠죠. 어떻게 하냐면 느낌표를 치시고요. 느낌표를 치니까 밑에 뭐 여러 가지가 설명이 나오는데요. 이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타이핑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은 HTML 문서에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걸 자동으로 써주는 거고요. 사실 여기에서 이 부분은 꼭 필요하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보통 반응형 웹을 요즘에는 만들기 때문에 viewport에 관련된 부분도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HTML 문서에서의 이 부분이 필수는 아니지만 항상 우리가 쓰는 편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 문서를 오픈한 다음에 문서를 생성한 다음에 start.html이라는 문서를 생성했죠. 그 다음에 무언가 우리가 수정을 했단 말이에요. 수정을 하고 나니까 요 위에 하얀색 동그라미가 생겼어요. 그래서 문서 탭에 이렇게 하얀색 동그라미가 생기면 내가 작업을 하다가도 아, 문서가 최종적으로 저장이 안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럴 때는 파일에 Save 또는 Ctrl S, Command S 그냥 수시로 눌러주세요. 자, Save 하는 순간 얘가 이제 문서가 최종적으로 저장이 됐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저는 여기에 Prettier라는 extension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얘가 좀 자동으로 이쁘게 정렬을 해요. 그래서 이런 데가 좀 떨어지는 건데 여러분은 꼭 이렇게 띄셔도 되고 안 띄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제가 여기에서 문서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책에 있는 것처럼 여기 타이틀이라는 부분 있죠? 이 타이틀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한 단어를 선택할 때는 더블 클릭 하시면 훨씬 편해요. 여기에 프로젝트 시작이라고 쓰고요. 요 밑에 body, body 이렇게 있죠. 자, 똑같은 wording이 있는데 하나는 슬래시가 있어요. 이거는 종료 태그라고 하고 요거는 시작 태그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무언가 컨텐츠를 적을 땐 시작과 종료 사이에 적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정 간격으로 좀 띄어쓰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키보드에 탭키 있죠? 캡스락키 위에 있는 탭키를 한번 눌러주시는 것이 좋고요. 여기에 영어 소문자로 태그를 적고 Hello World라고 적어보세요. 자, 그러면 Hello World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지금 수정이 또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 위에 하얀색 동그라미가 또 생긴 거예요. 그쵸? 저장하셔야겠죠? 자, save. 자, 그럼 이제 얘를 크롬에서 보고 싶은 거죠. 이 문서를. 그럼 크롬 브라우저에서 컨트롤 O 또는 Command O를 하면 이제 문서 오픈이 되는데요. 거기에서 바탕화면에 여기에 가서 start.html을 열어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기 윈도우 탐색기나 여러분들 지금 만드신 바탕화면에 여기에 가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열으셔도 되고요. 저는 이 브라우저에서 파일에 open file을 이용한 거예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파일에 open file. 그러면 HTML이라는 파일은 웹 브라우저에서 읽을 수 있는 웹문서기 때문에 브라우저에서 표현이 돼요. 표현이 되는데 좀 다르게 표현이 되죠. 이건 왜 그러는 거냐면 이 브라우저가 얘를 해석을 해요. 해석을 했을 때 얘는 명령어라는 걸 알아요. 이렇게 꺽쇠로 돼 있는 건 명령어구나. 그럼 나는 이 홈페이지의 내용인 Hello World만 표시해야지 라고 분석을 해요. 이게 브라우저가 HTML 문서를 읽는 방법이에요. 뭐 뒤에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일단은 이 정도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타이틀의 프로젝트 시작이라고 적은 부분은 문서의 탭 메뉴에 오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문서를 좀 수정을 해볼게요. 어떻게 수정을 하냐면 제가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h2 this is second title 이라고 했어요. 일단 문서를 save 했어요. Command S를 눌러서. 자, 그랬더니 오른쪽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그건 왜 그러는 거냐면 이 웹 브라우저가 문서를 로딩한 시점엔 H2가 없었거든요. 그쵸? 근데 얘는 수정이 됐는데 얘는 다시 읽어오질 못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새로 고침을 하죠. 그러면 읽어드려요. 근데 우리는 코드 수정을 수시로 해야 되는데 여기에 계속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도와줄 수 있는 extension을 설치할 거예요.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는 것까지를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